2015 담양세계 대나무 박람회가 개최되고 있는 담양에서 전남예총이 주최하는 2015 전남예총예술제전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담양 아트센터 대담에서 10월 9일부터 15일까지 개최되는 이번 전남예총예술제는 전남청년작가회와 전남문인협회, 전남사진작가회가 참여하고 있으며 그림과 사진, 시화 등이 어우러진 전시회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10월 9일 오후 5시에 개최된 예술제 개막식에는 이승정 전남예총회장과 나안수 한국미협전남지회장, 박형동 전남문인협회장, 추병주 한국연예예술인협회 순천지회장, 전남무용협회 이윤천 회장, 대담아트센터 정희남 관장, 최영호, 조선희, 김승환 작가 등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전남 각지에서 예술 활동을 하시는 전남 예술인 여러분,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예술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또 전남에서도 각 지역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잘 알고 있고요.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좋은 장소, 좋은 곳에서 예술제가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이승정 회장님께 감사드리고 전시장에서 전시를 허락해 주신 우리 대담미술관 정해남 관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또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부럽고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관계자 여러분, 예총 회장님, 미협 회장님, 그리고 여기 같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이승정 한국예총 전남지회장은 이번 전남예총예술제전에 함께해준 예술인들에게 감사하다고 밝히고 내년에는 좀 더 나은 여건에서 예술제를 개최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전남예총예술제전은 전라남도와 전라남도의회, 전라남도문화예술재단, 담양군의 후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